The next time, 다음번엔 말이에요. I pray you, 제발, to allow me only a fair warning. 나에게 허락해 주세요. 단지 fair warning은요, 이게 보통은 불길한 뭐 이런 거에 사실은 쓰거든요. 뭘 미리 알려주세요 할 때 이런 표현은 잘 안 쓰는데 정당한 예고입니다. 근데 이게 warning에 가까운 예고거든요. 그래서 집 나가라 할 때도 그 warning이죠. 아, 여러분 뭐 입사를 축하합니다. 언제 뭐 오세요. 그렇게 좋은 거 알려줄 때가 아니라 당신 해고야 아니면은 방빼 이런 식의 이제 warning인데 그게 적당한 간격을 두고 해야 되잖아요. 느닷없이 하면 안 되잖아요. 그 일정한 시간적인 여유, 적절한 시간적인 여유를 주고 하는 거를 fair warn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어로 보면 unfair warning이 되겠죠. 예, 어쨌든 미리 알려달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I shall be proud to bear your company. 제가 자랑스럽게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목사가 들으면은 그렇지 않아도 저 부인 이상하다고 소문이 난 마녀 어쩌고저쩌고. 그리고 이제 여기선 마녀의 맥락에서 이런 얘기를 했지만 미스트리스 히빈스 얘기는 앞에 등장했을 때 제가 그 맥락을 말씀드렸습니다. 재판 뭐 있었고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 했었죠. Without taking over much upon myself. Take upon myself 하면은 뭐를 자기가 떠맡는다는 말입니다. 근데 over much 하면은 지나치게라는 말이거든요. 근데 뭘 떠맡느냐면은 그 뒤에를 보면요. My good word, 내 좋은 말 한마디면 will go far, 한참 갑니다. 약발이 든다는 거죠. 뭐에? Towards 이런 걸로 gaining any strange gentleman, 어떤 낯선 신사분에게도 얻어줄 수가 있어요. A fair reception, 정당한 응대, 응접, 누구로부터? From yonder potentate you wot of, 당신이 알고 있는, 알고 있지도 않은데 you wot of는 묶어서 앞에 있는 yonder potentate, yonder는 숲속입니다. 숲속에 있는 유력자 누구겠어요? 악마지. 악마로부터 상당한 접대를 얻어줄 수가 있을 거랍니다. 내 말 한마디면 자기가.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보면은 without taking over much upon myself는 과도하게 나를 내세우는 건 아니지만, 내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말을 듣고 목사님 경계하시죠. I profess, madam, answered the clergyman with a grave obeisance, such as the lady's rank demanded. 문장이 좀 긴데요. I profess, madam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중간에 건너뛰고 뒤에 다시 I profess 이렇게 나오죠. 내가 공언컨대, 고백하건대 부인이라고 목사가 답을 하였죠. 어떤 태도로? Grave는 중대한, 근엄한, 의젓한 여러 가지 뜻이 있고요. Obeisance는 존경하다, 순종하다 이런 뜻인데 존경의 표시로 하는 절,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obeisance입니다. 그러니까 위엄 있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면서 이렇게 답을 한 거죠. 왜 그랬냐면 such as the lady's rank demanded. 어쨌든 신분이 높은 분이니까 이 부인의 지위가 요구하는 바, 그리고 또 요구하든 말든 하여튼 자기가 배우고 자란 게 있죠. His own good breeding.
Good breeding은 올바르게 자랐다. breed 하면 키우다 이런 말이잖아요. 올바른 예의범절을 good breeding이라고 합니다. 그 자신의 올바른 예의범절이 make 만든, 어떻게 만든 imperative. imperative는 반드시 해야 하는, 네, 잘 자랐기 때문에 이런 경우 우리 해야 하는 것, 해야 하듯이 의젓하게 고개를 숙여 인사를 하면서 대답을 하였습니다. I profess on my conscience and character, 내 양심과 성격을 걸고 고백하건대 that I'm utterly bewildered as touching the purport of his words. 당신 말씀하시는 그 취지, purport, touching 관련하여선 나는 완전히 bewildered, utterly bewildered, 완전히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아, 뭔 말씀하시는 건지 당시 모르겠는데요. I went not in the forest to seek a potentate. 내가 무슨 유력자를 찾으려고 숲에 갔던 것이 아니고요. Neither do I at any future time. 미래 어느 때건 간에 또 design a visit thither. 거기로 갈 방문할 계획이 없어요. 디자인 의도가 없어요. 이런 목적으로 with a view to gaining the favor of such personage. 그런 인사의 호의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그러면은 지금 말은 안 했지만 그 유력자가 누구라는 거를 다 알고서 받아치는 셈이 되는 건가요? 예, 아무튼 그거 아니라고 그럽니다. My one sufficient object, 내 충분한 목적 하나는 was to greet, 뭐였냐면은 that pious friend of mine, 내 신실한 친구를 만나고 오는 것이었다. 인사하고 오는 거였다. 누구냐면 Apostle Eliot, 이 앞에 나왔죠? 그리고 rejoice with him, 그와 함께 기뻐하는 거, 뭐에 대해서? Of the many precious souls, 그 많은 소중한 영혼들에 대해서 기뻐하는 거. He has won from heathendom. 원주민들 개종시킨 거죠. heathendom인 이교도란 뜻이니까요. 이교도에서 win 하면은 앞에 나온 것처럼 설득하여서 개종시켰다는 의미로 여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소중한 영혼들, 수많은 영혼들을 놓고서 기뻐하려고 내가 간 거지 무슨 유력자 어쩌고저쩌고 하는 난 뭔 말씀이신지 모르겠네요.